안녕하세요. 소중한 조선이에서 소중한을 맡고 있는 소중한이라고 합니다.
네, 소중한 조선이에서 조선이를 맡고 있는 조선입니다.
저희가 저번 편까지 여러 가지 오보들 말씀드렸는데 오보.
오늘은 네, 조금 더 깊게 들어가서 좀 정치 사회 분야의 오보들을 보려고 해요.
<laughs> 네, 네.
그래서 김대중 정부부터 한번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음, 네.
김대중 정부의 인사를 조선일보가 사상검증 해보려고.
어떤 누구죠?
최장집 교수예요.
어, 어, 아, 최장집 교수면은 그 고려대 정치외교학과 명예교수시고 민주주의에 대해서 오랫동안 연구했던 진보적 정치학자라고 하면 거의 상징적인 분이시잖아요.
네네. 네네네, 맞습니다.
예.
네네.
뭐 최근에는 뭐 전직 대통령 사면에 대해서 뭐 좀 긍정적인 입장을 이야기하시기도 했고, 어, 김대중 정부 출범 당시인 천구백구십팔 년에 대통령 자문 정책기획위원장으로 어, 임명된 인물이죠.
네네. 네네네.
예, 예.
네네네. 그러니까 이분이 천구백구십팔 년 사월 그 당선된 때부터 천구백구십사 년 사월까지 정책기획위원장을 지내요.
음,
근데 그 사이에 당시 월간 조선 십일월 호에서 우리가 이 사람 사상검증해보겠다라고 하면서 <laughs> 사상검증하면 조선일보가 제일 잘하는 게 이 교수들 논문을 훑어보는 겁니다.
음, 그렇죠.
그죠?
예, 예.
이 최장집 교수의 논문을 왜곡 보도해요.
음, 그러니까 사실 사상검증이라고 하는 게 하면 안 되는 건데 우리가 해보겠다.
그래서 아, 그쵸. 해보겠다. 소위 최장집 사상 논쟁이 일어나요.
그때 예, 예.
엄청 크게. 네네. 그래서 이게 뭐냐 이러면은 최장집 교수 논문 중에서 전후 내용은 다 빼고 어떤 한 그 단락만 탁 보도를 해서 최장집 교수가 아까 말했던 것처럼 좀 진보적인 학자로 분류가 되는데 또 이런 사람들을 꼭 종북이라는, 어, 해서 안 되는 표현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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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종북이라는 그 꼬리표를 달아서 보도를 한 거예요.
음, 음,
대표적인 사례의 그 보도가 대통령 자문정책기획위원장 최장집 교수의 충격적 육이오 전쟁관 연구라는 제목의 기사입니다.
음.
여기서
기사 제목인데 약간 블로그 제목 같기도 하고.
월간조선이 보도하는 게 크게 이제 세 가지인데, 어, 최장집 교수가 이 논문에서 육이오를 김일성의 역사적 결단이었다라고 표현했다 라고 보도합니다.
음, 음, 음.
이것만 들으면 뭔가 문제 있죠.
문제 있죠. 예, 예.
또 개전 초기의 한국전쟁은 민족해방전쟁이었다고 기술했다. 그러니까 마치 일어났어야 되는 것처럼 표현했다.
음, 음, 음,
또 삼팔도선 이북으로의 북진에 대해서는 가공할 세-, 사태였다라고 하면서 마치 중공군 개입을 변호했다라고 썼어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누가 보면 이걸 당연히 뭔가 북한을 편드는 게 아니냐.
그쵸. 이 월간조선 설명만 보면은 뭐 오해할 만 하겠어요. 음,
네, 그러면은 최장집 교수의 경우에는 이게 아니라고 하면은 엄청 이게 격분할 만한 내용이었잖아요.
음,
그래서 소송을 겁니다. 당시 나왔을 때 바로 월간조선이 내 연구를 왜곡 보도했다. 그래서 명예훼손 당했다.
음.
해서 오억 원의 손배소 청구를 내요.
아, 음,
그러면서 이 당시에 월간조선이 십일월 호 판매나 배포 못하게 가처분 신청까지 합니다.
근데 이걸 이 서울지법에서 가처분 신청을 받아들여줘요.
오,
그래서 재판부가 아까 이 소개해드린 구절들을 예로 들면서 이거 명예훼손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해서 가처분 신청을 받아들여준 거죠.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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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이게 논문에 진짜 뭐 어떤 내용이 실려 있었는지 좀 설명을 해주셔야 예, 좀 알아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네. 그죠? 네네. 앞뒤 문맥을 살펴볼 때 역사적 결단이었다, 김일성의 이런 문구가 있었는데, 이거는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야 이건 역사에 진짜 남을 만한 결단이야 이런 의미가 아니고 역사에 중대한 영향을 줄 정도의 선택이었다라는 이 가치 중립적 표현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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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앞뒤 다른 문단들을 보면. 근데 그게 되게 분명해 보이는데 이거를 월간 조선이 제목에 부각시켜서 마치 이 최장집 교수에 대해서 좀 그릇된 인상을 심어줄 수 있는 결과를 초래했다라고 재판부가 말합니다.
음, 음, 음,
또 아까 그 민족 해방 전쟁이었다 요 용어에 대해서도 북한 당국자들이 생각했던 한국 전쟁의 성격은 이랬다라고 그 논문 안에서 밝힌 거죠.
음, 음, 음. 북한 측에서 이렇게 주장하고 있다. 예, 예, 예.
네네네. 그런, 그랬는데 월간 조선이 마치 그걸 다 빼고 말해서 네, 그렇게 읽히도록, 그리고 우리 그렇게 읽었잖아요.
최장집이 그런 말을 했다. 예, 예.
네, 그렇게 지적했다라고 했습니다. 또 이거는 가공할 사태다.
음, 음,
이북을 이거 북한으로 전진하다니 이거는 가공할 사태다라고 한 거에 대해서도 이거는 최장집 교수가 마치 삼 차 대전이 일어나지 않았을까?
음,
뭐 이런 의미로 가공할 사태였다라고 한 것으로 보이며, 설령 삼 차 대전이라는 요거, 요것이 북진을 해서 야기될 수 있는 뜻으로 해석되더라도 기사에서처럼 무슨 뭐 북진 자체가 뭐 가공할 사태고 절대 일어나서 안 될 일이고 이런 의미가 아닌 게 분명하다라고 또 밝혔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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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 오보는 또 제가 열심히 찾아보니까 저희 그 민주언론 시민연합이 구십팔 년 한 해에 나쁜 보도 십 대 편파 보도를 뽑았어요.
음.
이때 탑쓰리 안에 들어간 네, 유명한 보도더라고요.
어, 들어갈 만할 것 같아요.
<laughs> 네네.
그때 논란도 많았다라고 뭐 그때 너무 어려가지고 잘 기억이 안 나긴 하지만. 예, 예.
네, 그렇죠. 저희는 <laughs>
이게 보니까 이런 것도 다 치명적이잖아요. 아까 최장집 교수뿐만 아니라 정부에게도 치명적일 수 있는, 사실상 북한을 찬양하는 사람을 어, 국정을 자문하는 역할을 앉혀, 앉혀놓으니까.
만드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걸 다 취하합니다.
어? 왜?
너무 아시, 아, 아, 아쉽게도 아까 가처분은 받아들여줬거든요.
예, 예, 예. 음, 음,
근데 조선일보가 최장집 교수를 찾아가서 합의를 봤다고 해요.
음, 음,
왜냐하면 이게 가처분 신청이 받아들여지니까 아, 쫄리잖아요.
네, 네,
패소하겠다 이거 싶어가지고 구십구 년 초에 당시에는 강천석 편집국장이라는 사람이 최장집 교수를 찾아가서 아 이거 조선일보랑 월간조선의 반론문이랑 그 논문 원문 일부를 우리가 게재할게요.
음, 음, 음.
그러니까 합의해 주세요. 이렇게 한 거죠.
아, 애초에 이 기사 쓴 기자가 우종찬 기자라고, 이분 저번에 저희가 한번 소개드렸잖아요.
네. <laughs> 네. 그 유튜브 편에 나왔던 그 기자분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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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그 최근에는 뭐 깜빵 슬기롭지 않은 깜빵 생활도 하셨던.
아, 아, 네, 아, 네.
<laughs> 네, 네, 네.
아, 훨씬 이전, 그러니까 구십일 년 시월에는 그 당시에 이제 통합야당 대변인이었던 노무현 의원 요트, 뭐, 어, 뭐 사, 상당한 재산가인가 뭐 이런 기사 써가지고 좀 문제가 됐잖아요.
네. 네, 호화요트 그거. 네. 네.
그것도.
이 최장집 교수가 봐준 이 사건이잖아요.
그러니까 봐주는 거죠. 뭐 와서 비니까, 아유, 그래, 손배소는 내가 가처분 됐, 받아줬으니까.
사실 봐준 거죠. 그죠? 네, 물려주겠다. 네, 그렇게 한 거죠.
예, 예.
근데 이 봐준 사건을 우종창 기자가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들춰내요.
음. 또?
아, 또 들춰내요. 근데 사실을 왜곡하면서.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한참 지난 이천사 년 유월에 뭐 미디어 다음이라는 그 언론사라고 해야 되나?
음.
그러니까 이때는 포털인 다음이 뉴스 시장에 뛰어들면서 이런 매체를 네네 운영했는데 여기서 진중권과 우종창의 취중 대담이라는 그런 코너, 그런 기사를 쓴 거예요.
음, 음. 미디어 다음. 음. 음.
근데 여기서 이제 우종창이 당시 최장집 교수와의 일을 설명해요. 왜냐면 그걸 유명하니까 이 사람이.
음. 음, 음, 음.
그랬는데 아니, 우종창이 뭐라고 하냐면 논란의 시작은 최장집 교수가 육이오를 김일성의 역사적 결단, 위대한 결단이라고 표현했기 때문이지 내가 뭐 왜곡보도 한 거 아니다 이렇게 이제 말을 한 거예요.
음. 아니 근데 위대한 결단이라는 표현은 또 없었던 것 같은데.
네, 그러니까 역사적 결단은 아까 있었는데 위대한 결단이라는 표현은 없었거든요.
그, 예, 예, 예. 예, 예.
근데 우종창은 그 현장에서 위대한 결단이라는 문구를 집어넣어서 <laughs> 설명을 한 거죠.
음. 그분이 원래 좀 막뱉기로.
<laughs> 아, 그러니까요. 아니 반성을 했으면은 네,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없었을 것 같은데 그 당시에 최장집 교수랑 좀 어설프게 봉합을 했다 보니까 우종창 기자가 이렇게 말을 막 하고 다녀도 너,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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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때 패소해놓고 왜 그래? 이렇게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너 그때 패소했잖아.
음, 음.
이렇게 말할 수가 없고 그냥 허허 실실 넘어가야 되는 당시 이 사건이 사회적으로 조선일보가 최장집 교수를 마녀사냥한다라고 하면서 안티조선 운동이라고 네, 그거까지 연결시키는 바로 그 사건입니다.
음, 음, 음. 음. 아, 그때. 예, 예. 음, 음. 이 우종창 이분이 이번 건도 갑자기 다시 또 불러와가지고 다시 논란을 불러일으켰잖아요.
네네네.
그 노무현 그 호화요트 건도 그 이후에 또 다시 또 불러와가지고 이천이 년 대선 앞두고 이제 그때는 이제 노무현 후보였는데 또 다시 갖고 와가지고 그때도 또 문제돼서 음,
그렇죠. 네. 그러니까요. 이게 끝이 없다. 그 당시에 잘 봉합을 하지 않으면 이런 교훈을 정말.
음, 음. 저희가 오늘 좀 이 오보 하나 가지고 되게 길게 다뤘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김대중 정부 초기에 굉장히 좀 나름대로 시끄러웠던 사건이고 조선일보 오보 중에 상징하는 사건이어가지고 좀 크게 다뤘는데 갈 길이 멀죠 이제.
네. 그렇죠. 네. 네. 아직 이게 김대중 정부 안에서 진짜 컸던 오보를 다룬 거고 아직 한참 남았잖아요.
예, 예,
노무현 대통령, 이명박 대통령 많이 남았기 때문에 네, 그까지도 네, 열심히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예. 그럴 것 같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소중한 조선희에서 소중한을 맡고 있는 소중한이었습니다.
네, 소중한 조선희에서 조선희를 맡고 있는 조선이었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딴.